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희입니다. 오늘은 한시 감상 하나 하시겠습니다. 왕유의 죽리관이라는 시를 보실 텐데요. 당나라 시인이고 이백과 두보와 함께 아주 유명한 시인으로 불리는 한, 어, 시인입니다. 오늘 한번 죽리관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먼저 작자 왕유의 특징을 좀 알고 시를 보시면 어, 시 감상이 아주 재밌습니다. 왕유는 당나라 이백과 두보와 함께 뛰어난 시인인데요. 특히 사대부 집안에서 성장했는데 이분은 불교 사상에 관심이 상당히 많고 불교에 귀의를 하십니다. 높은 관직 생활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당나라 시대에 안록산 이후 벼슬을 버리고 산에 묻혀 불교에 귀의를 하셨다고 합니다. 여기에 빨간색으로 하시다시피 이분의 사, 어, 시의 특징들은 뭐 음악도 잘하시고 그림도 잘 그리셨던 시인인데요. 어, 시를 쓸 때 그림 같은 시를 쓰고 시 같은 그림을 그렸다라는 평가를 받는 사람입니다. 그림 같은 시라고 하면 시를 읽었는데 우리 작자들 머리에 그림이 하나 그려지는 시를 쓴다는 겁니다. 시 같은 그림이라는 얘기는 그림을 그렸는데 한 폭의 시가 연상되게끔 그린다는 거죠. 대단한 재주가 있는 사람입니다. 왕유는 화가적인 관찰로 모든 자연을 바라봤고요. 자연스러운 시어로 재구성하는 독특한 시를 많이 짓는데, 그래서 자연과 내가 하나 되는 그림 같은 시, 이 사람은 한마디로 그림 같은 시를 쓰는 작가입니다. 그래서 아주 높이 평가를 받고 이분의 시를 좋아하는 아주 팬들이 많은데요. 오늘은 그 대표적인 작품으로 죽리관이라는 시, 그 시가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시겠어요? 자, 이런 시인데요. 먼저 시가 다섯 자로 되어 있고 네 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오언절구라고 표현을 하고요. 시는 이렇게 오언이 됐을 때는 두 번째와 네 번째의 발음이 같아야 됩니다. 이 발음이 같은 것을 우리는 운자라고 하는데 소와 조자로 운자를 맞추셨습니다. 주제는 속세를 벗어난 자연 속의 느낌을 썼는데요. 먼저 제목부터 보시면 죽리라고 해서 대나무 죽, 마을리, 벼슬관이라고 해서 대나무 마을의 관, 자기, 어, 집관이라고 해서 자기만이 알고 있는 대나무 속에 있는 집이 있다는 뜻입니다. 먼저 읽어보면 이렇게 오언은 두자, 세자 읽는 거 아시지요? 독좌, 유황리, 탄금, 부장소, 심린, 인부지, 명월, 내상조라라고 읽으시면 됩니다. 천천히 하나씩 해석을 해야 이 사람이 썼던 시가 얼마나 한 폭의 그림인지를 보실 수 있는데요. 먼저 제목이 대나무 숲에 있는 어, 집입니다.
자, 첫 줄 보세요. 독자 유황리입니다. 홀로독 앉을좌 그윽할 유 대나무 황 대숲황 송리입니다. 두 자를 해야 되니까 혼자 앉아 있습니다. 어디에 앉아 있습니까? 여기 보시면 깊은 대나무 숲 안쪽에 앉아 있습니다. 그래서 홀로 그윽한 대숲 속에 앉아라고 해석이 되는 거죠. 홀로 그윽한 대숲 속 앉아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제 시상을 끌었으니까 자기의 기분을 다시 또 한번 얘기를 하는데요. 탄금부장소라고 해서 탄알탄, 거문고 금인데 보통 이 탄알 탄자를 여기서는 거문고 연주할 탄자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문고를 탄다라고 하면 이렇게 탄알 튕기듯이 줄을 튕긴다고 보시면 되는 거겠죠. 그 다음 여기선 다시 부자이고 긴장 휘파람 소자입니다. 어, 이 왕유라는 사람이 아주 피리를 좋아했고 악기를 좋아했는데 연주도 잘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거문고 연주하고 길게 피리를 불었다는 얘기죠. 그러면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대나무 숲 깊은 곳에 앉아서 거문고 연주하고 대금 연주했어요. 신선이 따로 없지요. 그렇게 자기가 하고 있으니, 자, 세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심림 인부지입니다. 깊을 심, 숲을림, 깊은 산속에 인부지. 사람들이 자기를 알 리가 없다라고 했습니다. 깊은 숲에서 사람들이 나를 알 리 없다라고 해서 깊은 숲속에 자기 혼자 앉아서 대나무 숲에 앉아서 거문고 연주하고 피리 불고 있는 것을 사람들이 나를 알지 못한다. 이 왕유라는 사람이 안록산의 난으로 관직을 버리고 불교에 귀의하여 산속에서 살았다고 했잖아요. 그 산속에서 살고 있는 자기의 그 대나무 숲 관과가 자기 집이 이렇게 신선들 노름할 수 있을 정도로 멋진 곳이라고 표현하는 한자입니다. 그런 시예요. 그래서 이렇게 깊은 숲에서 나 혼자 앉아서 연주하고 피리 불고 노는 것 어떤 사람들이 알겠느냐라고 표현을 했죠. 그래서 마지막 결론을 내는 거예요. 명월 내 상존이라 밝은 달, 밝은 달빛만 서로 비, 어, 밝은 달빛이 올래 와서 서로 비추는구나 라고 해서 나의 이런 신선노름 같은 생활을 누구만 알고 있어요? 밝은 달만 알고 있어서 나를 비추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림을 좀 상상해 보세요. 아주 큰 대나무 숲에 앉아서 연주하고 있는데 밤에 달빛이 쫙 그렇게 왕유만 비치고 있는 겁니다. 아주 신선이고 한 폭의 그림이 그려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은둔 속에서 자연의 탐색을 즐기고 있는 당신의 고요함을 느끼는 그 기분을 그대로 표현한 시라고 하는 시입니다. 왕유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시를 쓰면 꼭 그림이 연상되고 그림을 그리면 한 폭의 시 같다는 표현을 했습니다. 죽리관 시 보니까 그런 느낌 오시지 않나요? 대나무 숲에 앉아서 피리 불고 거문고 튕기는데 이런 모습을 누구만 쳐다보고 있어요? 달만 쳐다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림 하나 그리시면 아주 먼 그냥 푸르른 대숲에 왕을 딱 그려놓고 악기 그려놓고 거문고 그려놓고 위에 밝은 달 하나 그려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은둔하는 모습을 그림으로 볼 수 있을 정도로 나도 그렇게 한번 한적하게 살아보고 싶은 기분이 들 정도로 그런 시를 딱 연상하게 하죠. 이런 걸 멋진 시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나라의 시가 지금 현재까지도 우리한테 이렇게 읽히고 감상하게 되고 공유하게 되는 게 아니겠습니까? 이게 한시 감상의 묘미지요. 자, 오늘 뭘 배우셨냐면 홀로 그윽히 대나무 숲에 앉아 거문고 연주하고 다시 길게 피리를 불고 있으니 깊은 숲에 사람이 나를, 깊은 숲에 있어 깊은 숲이라 사람들이 나를 알지 못한다. 다만 밝은 달이 와서 나를 비추고 있다라고 해서 한 폭의 그림 같은 시를 이렇게 지었습니다. 오늘 죽리관이라고 하는 왕유의 시를 보셨습니다. 시는 한편의 드라마 같아요. 어, 잘 감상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음에도 또 시 감상 올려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한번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